그날은 이상하게 공기가 달랐습니다. 가게 문을 열자마자 문 위에 종이 살짝 흔들리며 짧게 울렸죠. 그리고 그 문틈으로 들어온 사람 두 명, 한 명은 젊은 여자였고 다른 하나는 분명 그녀의 아버지 또래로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둘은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스무 살 중반쯤, 그 남자는 머리가 희끗희끗한 예순 중반쯤 되어 보였죠. 낯선 조합이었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단 한 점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매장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남자는 말이 없었어요. 다만 그녀의 뒤를 따라 조용히 걸었죠. 그들의 관계가 단순하지 않다는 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느껴졌습니다. 나는 그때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 사람들의 눈빛만 봐도 알 수 있거든요. 이건 욕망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위험한 감정이라는 걸요. 그녀는 진열대 앞에서 제품 하나를 꺼내 들더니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습니다.
이건 어때요, 아저씨?
그 말에 남자의 어깨가 살짝 굳어졌죠. 그녀는 웃으며 그를 올려다봤습니다. 그 표정엔 장난이 섞였지만 동시에 주도권을 쥔 여자의 자신감이 보였습니다. 나는 순간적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손님 응대가 아니었어요. 그들의 공기엔 뭔가 깊은 관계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남자는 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런 건 내가 고르면 되지.
그 말투는 부드러웠고 이상할 만큼 다정했어요. 그녀는 그 말에 살짝 미소를 짓고 그의 손을 한 번 더 꼭 잡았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둘은 단순한 커플이 아니라 세상에게 들키면 안 되는 관계 속에서 서로의 외로움을 메우는 사람들이라는 걸요. 그녀는 계산대 앞에 서서 제게 물었습니다.
이런데 처음 와보세요?
그녀는 장난스럽게 그에게 물었지만 그 남자의 얼굴엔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묻어났습니다. 그 나이에 그런 표정은 드물거든요. 저는 그들을 바라보며 이 관계가 어떤 결말을 향할지 잠시 상상했습니다. 사랑은 때로 나이를 가리지 않지만 세상은 늘 나이를 문제 삼으니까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들의 모습이 그 어떤 젊은 연인보다 진짜로 살아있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는 욕망보다 더 깊은 사람의 온기가 있었거든요. 그날 밤 가게 문을 닫고 나서도 나는 한동안 불을 끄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어요. 세상이 뭐라 하든 그건 분명히 사랑의 얼굴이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제부터 제가 본 그들의 이야기를 하나씩 들려드리겠습니다. 며칠 후였습니다. 그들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남자가 먼저 문을 열고 들어왔고 그녀는 살짝 뒤따랐습니다. 처음보다 훨씬 자연스러워 보였죠. 그녀는 여전히 밝았어요. 하지만 그 웃음 뒤에 어딘가 불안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산 거 괜찮으셨어요? 제가 묻자 남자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그 모습을 보고 웃었죠.
괜찮으셨대요.
그 말엔 묘한 자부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녀가 먼저 다가왔다는 건 단순한 호기심 때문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녀는 사랑받고 싶었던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사랑을 주고 싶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남자는 오래된 상처를 가진 듯 했어요. 말이 많지 않았고 손가락에 얇은 반지가 아직 남아 있었죠. 결혼 반지인지 추억인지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알 수 있었어요. 그녀는 그 빈자리를 바라보다가 스스로 채워주기로 마음먹은 사람이라는 걸요. 그녀는 매장 한쪽 진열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런데 오면 좀 두근거리지 않아요?
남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 나이에 두근거리는 게 아직 남았다는 게 신기하네. 그녀는 그 말에 살짝 웃으며 그의 팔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살아있다는 게 이런 거잖아요.
그녀의 말은 농담 같았지만 그 속에는 진짜의 확신이 있었어요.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데는 나이도 조건도 세상의 시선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듯이요. 그녀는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 만큼 아름답진 않았지만 그녀의 말투엔 상대를 편하게 만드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게 아마 그 남자가 그녀에게 빠져든 이유였겠죠. 남자는 조용히 제품을 고르고 있던 그녀를 바라보다가 짧게 말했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일 생길 줄 몰랐어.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말보다 깊었고 그 한순간에 서로의 마음이 다 전해졌죠. 그날 계산을 마치고 나가려던 그들이 문 앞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그녀가 남자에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또 올 거죠?
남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손을 살짝 잡은 그 동작 하나로 모든 답을 대신했습니다. 나는 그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사랑은 때로 나이든 남자에게도 다시 살아볼 이유가 되고 젊은 여자에게는 세상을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녀는 단순히 나이 많은 남자를 택한 게 아니었어요. 그녀는 세상에선 낡았지만 마음만은 순수한 사람을 사랑한 겁니다. 그리고 그는 오랜만에 자신을 믿어주는 눈빛을 만난 거죠. 가게 문이 닫히고 불을 끄던 그날 밤, 나는 한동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세상이 정한 사랑의 기준은 어쩌면 너무 좁은 게 아닐까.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이유를 굳이 나이로 설명할 수 있을까? 그녀의 마지막 말이 아직도 귀에 맴돕니다.
살아있다는 게 이런 거잖아요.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줬습니다. 그날은 비가 내렸습니다. 창문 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던 밤이었죠. 가게 문을 닫을까 말까 고민하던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혼자 들어왔어요. 예전보다 훨씬 지쳐 보였습니다. 머리는 묶이지 않은 채 흘러내렸고 눈가엔 피로가 짙게 묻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혼자 오셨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그녀는 작게 웃었습니다.
네, 오늘은 그 사람이 아니에요.
그 말투는 평소의 밝음이 사라진 조용한 체념이 섞인 소리였습니다. 그녀는 선반 앞에 서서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서 있었습니다. 손끝이 조금 떨렸죠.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 사람, 요즘 집에서 난리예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가족들이 알게 됐대요.
순간 공기가 멈춘 것 같았습니다. 남자의 가족이 두 사람의 관계를 알아버린 겁니다. 그녀는 말없이 제품 하나를 집어들고 그걸 들고서 허공을 바라봤습니다.
다들 저를 욕하겠죠. 돈 때문에 그렇다고, 아버지 콤플렉스 있다고, 그렇게 말하겠죠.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물은 참는 듯 멈춰 있었습니다.
근데요, 그 사람은 그런 말 안 해요. 내가 더 미안하다고, 너무 늦게 만나서. 미안하다고만 해요.
그 말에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계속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그 사람 앞에 있으면 그냥 마음이 편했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괜찮은 사람이 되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녀는 그 말을 하고 나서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매장 안은 고요했고 밖에서는 빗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계산대로 와서 카드를 내밀었습니다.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어요.
이런 거라도 다시 사면 그 사람 나 기억할까요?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이별을 준비하는 사람의 마지막 기도였으니까요. 그녀가 나간 뒤 저는 문을 닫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말이 자꾸 머리에 맴돌았어요.
그 사람은 미안하다고만 했어요.
사랑이란 게 때로는 그렇게 잔인합니다. 누군가는 세상을 다 얻은 듯 행복하지만 누군가는 같은 순간에 세상 모두에게 손가락질을 받죠. 하지만 제가 본 그들의 사랑은 누가 뭐라 해도 진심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 남자가 혼자 가게에 왔습니다. 빗속을 뚫고 젖은 코트를 입은 채였죠. 그의 얼굴엔 깊은 피로가 묻어 있었습니다.
그, 애 왔었죠.
그의 목소리는 낮고 무겁게 깔렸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어요.
이젠 그만하려고요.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 쌓였던 모든 감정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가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그 애가 날 욕해도 내가 그 애한테 미안한 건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날 밤 가게 불을 끄고 의자에 앉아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나이 차이, 세상의 시선, 가족의 반대. 그 모든 게 두 사람을 무너뜨렸지만 그들의 감정만큼은 누구보다 진짜였습니다. 그녀가 떠난 자리엔 여전히 그 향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건 사랑의 흔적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을 진심으로 믿었던 시간의 냄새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한동안 그 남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게 문 위의 종은 며칠 동안 한 번도 울리지 않았죠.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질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도 그들의 자리가 공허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느 비 오는 오후, 낯익은 그림자가 문틈으로 들어왔습니다. 고개를 들자 그가 서 있었습니다. 그 남자였습니다. 그는 예전보다 훨씬 말라 보였고 표정은 차분했지만 눈빛은 어딘가 무너져 있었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제가 인사하자 그는 잠시 웃었습니다.
그 애 여전히 잘 있나요?
그 물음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제 대답을 기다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가게 한가운데로 천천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매대 위에 놓인 물건들을 하나씩 바라보다가 손을 뻗어 작게 하나를 집어들었죠. 그가 마지막으로 그녀와 함께 고르던 바로 그 제품이었습니다. 그는 손끝으로 그것을 살짝 쓸며 말했습니다.
그 애가 이걸 고르던 날 웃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내가 젊어진 기분이었죠.
그의 목소리는 낮고 쓸쓸했습니다. 잠시 후 그는 제 쪽을 바라봤습니다.
그 애는 지금 나를 원망하겠죠.
그 말 뒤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는 계산을 마친 뒤 작은 봉투를 들고 가게 문 앞에서 멈췄습니다. 사장님, 이거 그냥 드릴게요. 그가 봉투 안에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사진엔 두 사람이 웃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카페 구석자리, 그녀가 환하게 웃고 있었고 그는 그 옆에서 머쓱하게 웃고 있었죠. 사진 속 그 웃음은 세상의 시선이 닿지 않은 진짜 행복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는 사진을 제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혹시 그 애 오면 이거 전해주세요.
그 말 뒤로 그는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애 덕분에 난 마지막으로 사람다운 감정을 느꼈어요. 그게 사랑이든 죄든 이제는 모르겠어요.
그는 그렇게 말하고 우산도 펴지 않은 채 빗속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길게 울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사진을 가게 불빛 아래에 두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그들의 웃음은 너무도 짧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거짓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그 사진 한 장은 마치 작은 불씨처럼 제 마음 한쪽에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나이 차이 나는 사랑은 오래 못 간다. 하지만 제가 본 건 달랐습니다. 그들은 잠시였지만 서로에게 다시 살아있다는 감정을 선물한 사람들이었어요. 그 남자가 떠난 뒤 가게 안엔 여전히 그의 체취가 남아 있었습니다. 비에 젖은 옷냄새, 그리고 묘한 따뜻함. 그건 미련이 아니라 감정이 남긴 인간의 흔적이었습니다. 그가 떠난 지 보름쯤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문 위에 종이 울렸습니다. 고개를 들자 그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예전과 달랐습니다. 화장도 옅었고 표정엔 웃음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분, 여기 왔었죠?
그녀는 문을 닫기도 전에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다급함보다 체념이 먼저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갔어요. 며칠 전에. 그녀는 그 말에 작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고개를 떨궜죠.
그 사람 괜찮았어요?
그 물음은 마치 그 사람 나를 잊었나요? 하고 묻는 듯 했습니다. 저는 말 대신 그 남자가 남기고 간 작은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거 전해달라고 했어요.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았습니다. 그 안에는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죠. 그녀는 사진을 꺼내자마자 그대로 멈췄습니다. 사진 속 자신과 그 남자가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감은 채 한참 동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날 찍은 건가요? 제가 말하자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사람, 그날 참 많이 웃었죠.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흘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손끝으로 사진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뒤 의자에 앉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 그 사람 미워하려고 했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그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세상에서 사라진 것 같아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슬픔과 사랑이 섞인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표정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이상하대요. 내 아버지 나이의 사람을 사랑한다고, 정신이 나갔다고.
그녀는 고개를 돌리며 말을 이었습니다.
근데요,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세상이 잠시 멈추는 느낌이었어요. 나이를 잊고, 시간도 잊고, 그냥 나 자신으로 숨 쉴 수 있었어요.
그녀는 사진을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이제 나를 기억하지 않겠죠.
그 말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그분 마지막까지 미안하다고 하셨어요. 사랑해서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요. 그녀는 그 말을 듣자마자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눈물이 맺혔지만 끝내 흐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사진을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그 사람한테 전해주세요. 전 후회 안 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습니다. 가게를 나서던 그녀의 뒷모습은 유난히 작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어깨에는 이상할 만큼 단단한 힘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비가 내리는 거리로 천천히 걸어 나갔습니다. 그녀가 떠난 뒤 가게 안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그녀가 앉아있던 의자엔 따뜻한 체온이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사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그건 분명 사랑이었습니다. 세상의 잣대로는 설명할 수 없는 단 한순간이지만 영원히 남는 감정이었죠. 가게 불을 끄고 의자에 앉았습니다. 매일 보던 진열대, 매일 닦던 유리, 그 위에 비친 내 얼굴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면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욕망 때문에 오는 사람, 외로워서 오는 사람, 그리고 사랑을 확인하려 오는 사람. 하지만 그들 모두에게 공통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살아있고 싶다는 마음이에요. 그 남자와 여자를 처음 봤던 날, 나는 그들의 관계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렇게 위험한 선택을 하는지, 왜 굳이 세상의 손가락질을 감수하면서까지 서로를 택하는지. 그런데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사람은요, 누군가에게 그냥 나 자신으로 있어도 괜찮다는 말을 듣고 싶어 합니다. 그게 사랑의 시작이고 사랑의 끝이기도 하죠. 그녀는 세상 모두에게 욕을 먹었지만 그 남자 앞에서는 언제나 웃었습니다. 그 남자는 모든 걸 잃었지만 그녀 앞에서는 잠시나마 젊은 사람이 되었죠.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덮어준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 먼저였는지, 누가 더 사랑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잠시나마 서로에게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준 것. 그게 사랑의 본질이 아닐까요? 그 후로 나는 가게 문을 열 때마다 그 둘의 자리를 바라봅니다. 이제는 아무도 앉지 않지만 언제나 거기엔 따뜻한 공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건 분명 사랑이 지나간 자리의 온도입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사랑은 나이 들면 끝난다. 하지만 나는 매일 봅니다. 나이 든 남자들이, 젊은 여자들이, 그리고 오랜 부부들이 여전히 사랑을 배우고 있다는 걸요. 사랑은 욕망이 아닙니다. 사랑은 사람을 다시 사람답게 만드는 힘이에요. 그 두 사람의 이야기가 끝난 날, 나는 처음으로 이 가게의 불을 끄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이야기가 나를 조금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었으니까요. 이제 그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여전히 그 문을 닫고 누군가의 첫사랑과 마지막 사랑이 지나가길 기다립니다. 언젠가 또 다른 두 사람이 이 문을 열겠죠. 그때 나는 조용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어서 오세요. 이곳에서는 누구의 사랑도 틀리지 않습니다.